안녕하세요, Willy입니다. 오늘은 쓰고 남은 이 실리콘 케이스를 이용해서 이제 만드시기 좋아하시는 분들 이 소품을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다 쓴 실리콘에 꼭지를 다 따줍니다. 이렇게 따줍니다. 자, 이렇게 꼭지를 다 따주게 되면은 안쪽은 이렇게 실리콘을 다 쓰고 나면은 속이 상당히 깔끔합니다. 이렇게 다 떨어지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깔끔해 보이시죠? 예, 그래가지고 적당한 크기로 얘를 잘라줍니다. 저는 편의상 이 마스킹 테이프 폭 정도로만 줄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길이별로 높이를 맞추셔가지고 쓰기 편하신 높이에다가 이렇게 박아줍니다. 네, 이처럼 수납을 하시면 상당히 쓰기도 편하고 잊어버리기 쉬운 물건들, 특히 뭐 조그만 드릴이나 이런 펀치, 그렇죠? 이런 뭐 간단한 캘리퍼스 정도 잊어버리기 상당히 쉽습니다. 이렇게 보관하시면은 쓸 때도 편하고 굉장히 유용한 물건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Willy였습니다.